그 사회적 고립은 이제 객관적으로 정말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자본 자체가 결핍돼 있다. 도움을 요청하는 상상력을 아예 잃어버린 사람들.
아, 도움을 요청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안 하신, 안 하는 사람.
못하는 거죠. 일단 청년의 오 퍼센트고 가족까지 포함하면 이게 수백만의 문제일 수 있는데 이런 시선들 때문에 사회적 비용에 대한 연구도 했습니다.
네.
이 경제활동하지 않고 출산하지 않고 국가의 기능 자체가 굴러가지 않는 가족 자체가 붕괴되는 수준, 연간 칠조 정도의 사회적 비용에 대한 연구들이 있었거든요. 지금 뭘 해야 되냐라고 한다면 그런 분들을 위한 사업이 늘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.
왜냐하면 그분들에게도 롤모델이 필요합니다. 코로나 때 긴급 일자리들이 많이 풀렸었습니다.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은둔하고 있었던 친구들 좀 일자리 연계했어요.
음.
근데 거의 백 퍼센트 자존감이 박살나서 왔습니다.
음.
왜냐하면 열 재는 사람 한 명밖에 안 필요한데 옆에 그냥 멀뚱멀뚱 혼자 서 있다 온 거죠. 그러니까 사실 이 사회에서 내가 필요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한 겁니다. 그런 식의 지원은 오히려 또 다른 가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